검이 빛나는 밤에. 안녕하세요 형님들, 피네지입니다. 오늘은 검이 빛나는 밤에라는 라디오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리니지 직원분들의 리니지 관련 다양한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내부자들의 리니지 첫 시작은 과연 어땠을지 사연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내부자 사연입니다. 리니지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친구 따라 PC방에 갔다가 우연히 리니지를 보게 된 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캔라우엘 서버에서 친구가 대도와 뼈셋을 준다 해서 첫 플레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친오빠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은 거예요. 진짜 오빠가 밥도 책상 <laughs> 앞에서 먹으면서 게임을 하는 걸 보면서 아, 저게 그렇게 재밌나 보다. 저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그 당시에는 그게 인터넷이 뭐 전화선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오빠도 하고 저도 하니까 전화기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코넷이랑 그 두루넷 뭐 나오는 이런 거.
네.
아, 맞아, 맞아. 그때 전화선 연결해서 할 때 인터넷이 정말 느렸잖아요, 정말. 이제 학교 갈 때 아침에 이제 갔다 오면 패치돼 있겠지? 하고 이제 탁 틀어놓으면 이제 갱신 중 화면이 그 칸 한 칸씩 차오르는 거 보면 제대로 되고 있군 이러고 이제 학교 가서 수업 안 들어. 집에 가면 돼 있겠지? 오늘은 어떤 노가다에서 뭐 좀 이렇게 할까, 뭐 어떻게 게임을 할까 이런 생각하고 집에 갔는데 끊어져 있어.
그것만 기다렸죠.
아, 끊어져 있다고요.
그렇게 허무할 수가 없어요.
통지서 오잖아요. 봤는데 거실에서 야! 막 이런 소리거든요. 그래갖고 엄마 왜? 이러. 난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그죠?
이제 엄마 불러가지고 야 이거 뭐냐고.
모른 척 일단 하고.
야 저분이 이게 10만 원 돈이 말이냐. 니 뭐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엄마 죄송해요. 뭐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하면 이제 엄마가 이제 막 또 마음속 터치하는 거야. 뭐 하는 놈인데 공부도 못하는 게 막 게임만 하냐고 막 이런 소리 하면 이제 엄마한테 당당히 얘기해. 그러면 내가 성적을 올려볼게. 뭐 한 번만 좀 하게 해주면 안 돼?
뒤를 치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엄마가 그러면 일단 공부 좀 해봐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정액제 나왔을 때 그때 또 용돈 모아가지고 근데 지하철도 없어서 버스 타고 시내로 가요.
한두 푼 이렇게 모아서 해야 된다고요.
시내 가지고 이제 은행 찾아가서 주 NC소프트 29,700 딱 적고 하면 이제 다 됐어.
뭐?
이제 신나는 마음으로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접속하면 이제 딱 로그인 딱 뚫리잖아요. 그때 그 감동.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전화로 많이 결제를 했어요.
그죠? 아, 전화로 많이 했죠.
ARS 결제가 있었죠.
근데 리니지를 처음 시작하면은 딱 마주하는 장벽이 있잖아요.
아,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뭔지 아시죠? 바로 스탯이죠?
스탯이죠.
진짜 초창기에는 이 스탯이 얻기가 너무 어렵다고요.
스탯 할 때 마우스로 따닥 굴러가는데 이게 나중에 가면 이제 마우스를 올려놓고 의자에 이렇게 기대가지고 이렇게 스페이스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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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누르면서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한 번씩 스페이스가 두 번이 눌려져요. 이렇게 따닥 이런 식으로.
맞아요, 맞아요.
저는 한 번 눌렸는데. 그래가지고 스탯 넘어가면 또, 아, 이걸 또 언제 하나 하면서, 예.
그럼 또 1시간 더 굴려야죠.
그쵸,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PC방에 있는 키보드들이 스페이스바 영문 있잖아요. 그게 지워지거나 아니면 한쪽으로만 눌려.
네.
한쪽으로만.
하도 굴려서 그런 거죠.
예. 스페이스바가 이렇게 안 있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죠. <laughs>
스탯도 있지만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노가다가 있었죠.
아, 그렇죠.
피노가다죠.
피노가다. 18레벨인가 24레벨 때 HP가 300이 넘어야 돼.
네.
콘 18 기사 기준. 넘었어야지, 아, 얘는 키울만하다. 이런, 예, 있었거든요.
그런 기준이 있긴 했죠.
근데 사실 이게 동네마다 달라서 정확한, 다른, 뭐, 보고 계신 형님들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피를 좀 많이 올리고 싶다, 이런 늑인이나 아니면 스콜 잡고 렙업하고 이런 몬스터 잡는 게 되게 중요했어요.
<laughs> 아, 네네네. 음, 음. 아, 이게 또 다른 게 저희 동네는 HP 같은 경우에는 해골이나 아트바우크, 이제 MP를 높이겠다면 스파토이였거든요.
근데 여기 회사 오시니까 이런 미신이 진짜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아, 저는 뭐 지금이야 리니지 시스템에서 뭐 축이나 저주가 없긴 하지만 이땐 저도 이걸 맹신했죠.
그쵸.
예.
엄청 맹신했죠.
무조건 넘어야 된다.
무조건 축해를 만들어야 된다.
이거 웃긴 게 이게 리니지 하는 아저씨들이 화가 많았어요, 그때. 이게 왜냐면 열심히 주사위 굴려가지고 캐릭터 만들어서 레벨업 했는데 저주야.
네. 그럼요.
기사 레벨이 30인데 MP가 25야.
그럼 다시 또 랩다를 해야죠.
그쵸? 근데 이 작업이 끝나면 이제 그때부터 진정한 리니지가 시작되는 거죠.
네. 그죠. 두 번째 내부자분 사연도 볼까요? 군대에 있을 때 후임이 리니지를 정말 열심히 하던 친구였고 리니지가 정말 재미있고 돈도 되는 게임이라고 얘기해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게임을 하는데 돈도 벌 수 있다? 대체 어떤 게임이길래 돈도 벌 수 있는 거지? 라는 궁금증에 다음 휴가를 맞춰 나가기로 하였고 그렇게 처음 리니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군대를 안 가서 잘 모르겠는데 군대에서 리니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나요?
아, 또 군대. 이게 제가 자대 배치를 받았는데, 야, 너 와우 하냐? 이거였는데, 예.
와우, 그 당시 와우파와 리니지파 있었죠?
그쵸. 그래서 저는 와우는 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더니 이제 저 멀리서 다른 분이, 야, 너 혹시 리니지냐? 이래서, 아, 저 리니지죠. 너 어디서 본데? 레벨이 몇인데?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좀 빨리 고참들과 친해졌던 것 같아요.
네.
하나의 뭔가 좀 연결고리가 됐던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럼 군 생활이 좀 편해지셨겠어요?
사실 그거랑 크게 관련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군대 가면 처음에 편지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야, 나 리니지 너무 하고 싶다. 야, 나 월급을 모아서 나가서 구일도를 사겠다. 구레를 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앞으로의 계획을 친구에게 정말 많이 보냈거든요.
그때는 진짜 어떤 장비를 맞추겠다 이런 목표가 진짜 딱 세팅되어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레벨도 그렇고.
맞아요.
제가 듣기로는 군대에서도 가이드북을 그렇게 많이 읽으셨다고 그러던데요?
아, 정말 많이 읽어요. 이게 휴가를 나가거나 하면은, 야, 서점 가서 신간 나왔으면 사와라. 막 그런 식으로 심부름도 하고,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친구한테 전화하거나, 이제 누나가 있잖아요.
음, 네.
누나 전화해서, 누나, 가이드북 나왔다면서 그거 좀 보내줘. 하면 이제 뭐 뒤에 있는 쿠폰은 누나 쓰고 책만 보내줘, 책만.
아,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했었죠.
그 맨 뒤에 별책 부록 쿠폰 말씀하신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진짜 그거 있으면 15일 동안 할 수 있잖아요.
네, 사실 가이드북은 쿠폰 때문에 사는 거였죠.
아, 내용도 알찼고요.
아, 물론 그렇긴 해요.